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닌데 이런 유머가 있습니다. 어떤 교통경찰이 신호를 위반한 어떤 사람을 붙잡았어요. 당신 왜 신호를 위반했습니까? 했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사실 오늘 속상한 일이 있어서 낮술을 먹었다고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교통경찰이 그럼 당신 음주운전일 텐데 이거 심각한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좀 봐달라고 그렇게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옆에 있던 아내가 거드는 거예요. 아내가 말하기를 한 번만 봐달라고, 이 사람이 아직 면허증이 없다고, 응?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경찰이 너무나 황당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면 무면허의 음주운전이란, 그리고 신호 위반인데 이거 뭐 용서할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뒤에 있던 할머니와 아들이 같이 타고 있었는데 뒤에서 할머니가 이렇게 소리쳤다고 합니다. 거 봐라, 응? 네가 훔친 차는 얼마 가지 못한다고 얘기했잖아. <laughs> 이렇게 얘기했. 여러분, 이게 설상가상의 플러스 설상가상인 그런 일들이 있죠. 어, 이분을 긍휼히 여길 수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음, 정말 긍휼히 여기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들 때가 있습니다. 또 실제로 우리가 그런 긍휼하심의 은혜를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언제나 어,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기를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는데, 그 사람에게는 어떤 복을 주시냐면 긍휼히 여김을 받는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성경의 구약과 신약 가운데 긍휼히 여겼던 사람 또 긍휼히 여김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장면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우리 예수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질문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나라고 묻거든요. 그때 이 사람이 말합니다. 난 성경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잘 지켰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이것을 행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행하라고.
이때 이 사람이요, 이 주님과의 대화의 마지막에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제 이웃이 누굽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사랑을 행하라고 하는데 그 사랑의 대상이 누구여야 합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 주님과 이 사람의 대화는 자, 이웃에 대한 정의, 이웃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로부터 우리 주님과 이 사람과의 대화가 시작이 되고 마무리가 되는데, 그때 주님께서 이웃이 누구인가를 말씀하기 위해서 한 이야기를 그 사람에게 전해줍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이야기인데요. 어떤 한 사람이 여리고로 가는 길에 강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강도에게 당해서 폭행을 당해서 피를 흘리고 가진 재산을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 사람 주변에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 한 사람이 제사장이었고요. 그리고 지나간 사람이 레위인이었다고 소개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야기 속에서 이 제사장은 그냥 피 흘리는 사람을 방치하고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레위인도 이 피 흘린 사람을 그저 보고 얼른 그곳을 피합니다. 이유가 있겠죠. 이 여리고로 가는 길은 아마 험난하고 높은 그런 산길이었을 것으로 추정하는데, 그런데 아마도 피 흘린 사람에게 폭행을 했던 강도가 아마도 이 주변에 매복해 있다가 내가 이 사람을 도울 때 나를 공격해 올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에 아마 저들은 피했을지 모릅니다. 그 어려운 환경에서 자기 자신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그 사람을 도와야 된다는 생각보다 앞서게 됩니다. 이 사람은 그냥 거반 죽게 되어서 이제 가만히 놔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그런데 성경은 우리 주님께서는 이 이야기 가운데 지나가던 다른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가 피 흘린 사람에게 포도주와 기름을 붓고 상처를 소독해주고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를 도와줘요. 그를 살려줍니다. 근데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혈통적으로 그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누어져 갈라져 있었을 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 이방민족에게 멸망을 당하면서 앗수르는 통혼 정책을 사용합니다. 혼혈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남유다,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가졌던 이 남유다 사람들, 이 유다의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에도요, 과거 역사를 상고하면서 이 사람, 사마리아 사람들, 혼혈인 사람들을 무시하고 사람 취급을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바로 피 흘린 사람을 도와줬어요. 피 흘린 사람이 유대 사람, 이스라엘 사람이었을 터인데 자기 동족 제사장 레위인 지도자였고 얼마든지 도와줘야 될 명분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피해갔고 오히려 평소에 자신들이 멸시했던 사마리아 사람이 바로 이 피 흘린 사람을 도와주는 겁니다. 주님은 이 이야기 끝에 이 율법사에게 질문합니다. 누가 이 피 흘린 사람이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을 때 그때 이 사람이 답변합니다. 율법사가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주님은 그에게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냥 피 흘린 사람을 지나갔던, 방치했던 그 제사장과 레위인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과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단순히 읽어보면 이 비유 가운데 예수님께서 율법사와 대화하는 가운데 제사장과 레위인을 이 이야기 가운데 등장시킵니다. 그 등장인물로 소환시킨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은 우연히 레위인과 제사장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저는 이 설교를 하면서 제 마음이 하나님 앞에 죄송했습니다. 오늘날 레위인 제사장이 누구냐? 라고 저에게 묻는 것 같았어요. 저거든요. 하나님 앞에 설교문을 준비하면서 저는 하나님 앞에 먼저 제가 주님 앞에 회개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냥 지나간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시옵소서. 예수님 당시에도 정말 경건하다고 생각했던 제사장, 레위인들 마땅히 그래서 얼마든지 가난하고 헐벗은 이들을 도와야 되는 책무가 있었던 그들이 오히려 그 일을 외면했습니다. 정작 피 흘린 사람의 친구는 그들이 멸시했던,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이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단의식 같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제사장, 레위인, 지나간 그 사람에게만 주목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걸려 넘어뜨리고자 했던 그 집단, 하나님 말씀을 잘 안다고 하면서도 그 말씀의 중심 하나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피도 눈물도 없었던 그 집단, 제사장 집단과 레위인 집단을 향하여 우리 주님은 말씀하는 거예요. 그 집단 속에 한 사람들을 등장인물로 소환시킨 거예요. 여러분, 책임감의 분산이란 말이 있습니다. 집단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갖게 되는 책임감의 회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에 금요일이었다고 합니다. 뉴욕 퀸즈 지역에서 제노비스라고 하는 여인이 일을 마치고 새벽 세 시에 귀가하는데 저 여인이 처참하게 아주 무자비한 사람에 의해서 폭행을 당하고 그곳에서 피를 흘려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때 저 제노비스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살려달라고 외치고 주변 사람들에게 간곡히 자신의 처지를 알렸는데 그때에 깜깜했던 아파트 주변의 집들에서 불이 반짝반짝 켜졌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기도 하고 커튼을 열기도 했던 많은 사람들이 제노비스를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그 제노비스를 도왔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노비스는 처참하게 희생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 제노비스 신드롬이란 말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것은 뭐냐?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함께 있을 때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집단적인 잘못된 의식을 일러서 제노비스 신드롬이라고 그렇게 명칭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개인의 양심이 내가 선하려고 해도 때로는 어떤 집단 안에 들어갔을 때 나의 선한 마음대로 그 일을 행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저는 신학을 공부하면서 제게 가장 영향을 끼쳤던 학자가 라인홀드 니버라고 하는 학자입니다. 기독교 윤리학자입니다. 이 사람이 썼던 Moral Man and Immoral Society라고 하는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몇 번이나 정독하면서 이 니버가 이야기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했습니다. 그건 뭐냐? 인간 개인은 선하려고 하는데 이 선한 인간이 잘못된 집단 안에 들어가 있을 때 그 선한 인간은 그 양심을 발휘하고 선한 일을 행하지 못하고 집단 안에서 부도덕한 길을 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 집단 무서운 거예요. 나치가 그랬잖아요. 일본이 그랬잖아요.
그 안에 개개인의 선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이 집단성 속에서 저들의 양심이 무뎌져 버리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은 이 집단성의 무지함을, 부도덕성을 주님은 당시에 이 제사장 그룹과 레위인 그룹을 향하여 선언했던 것입니다. 그에 반면에 한 사마리아 사람은 무시받고 자신의 혈통, 지금까지 자기가 받았던 그런 서름들을 기억하지 않고 피 흘린 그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그 사람을 살려야 되겠다는 것에만 생각을 합니다. 긍휼한 마음이 마음속에 불붙듯 일어나게 되었을 때 그의 손과 발은 이미 상처 입은 그 사람의 그 몸에 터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에 세상에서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때로는 아주 험한 비난을 하고 욕을 하기도 합니다. 교회가 왜 그러냐? 왜 사랑이 없느냐? 우린 때때로 이렇게 반문하기도 하죠. 당신들은 교회가 하는 만큼 그렇게 선한 일을 하고 있습니까? 누구 어려운 사람에게 동전 한 잎이라도 주면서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세상의 사람들과 좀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말을 우리가 듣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를 돌아봐야 되겠죠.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오늘 나에게도 이 비슷한 경우가 있을 때 내가 선뜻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선택을 할 수 있을지 이것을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웃이란 말을 사용하는데 정말로 이웃이란 말은 내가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의 이웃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한 율법사에게 말씀하고자 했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말씀을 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 가운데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던 우리 주님은 결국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오늘 우리를 피 흘리는 죄로 물들어 죽어가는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얼마든지 이 말씀을 하실 자격이 있어요. 왜? 주님은 그 몸으로 우리를 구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이야기 가운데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를 자기의 나귀에 태우고 여관까지 데려가서 돈을 줍니다. 이 사람 살려달라고, 돌봐달라고. 그리고 떠나면서 말합니다. 돈이 더 들면 내가 나중에 더 줄 테니까 잘 보살펴달라고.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질문할 수 있을 거예요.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사는 거죠? 그렇게 불편하게 살지 않아도 되잖아요. 자신의 돈을 그렇게 쓰지 않아도 되잖아요. 왜 떠나면서도 책무감을 갖는 것입니까? 알고 있었던 사람인가요? 친척인가요? 같은 혈통인가요? 그렇게 해야만 하는 가족인가요? 아니에요. 그는 피 흘리는 사람 곁을 지났던 한 행인에 불과했습니다. 전혀 관계가 없었어요. 그런데 왜 그는 그를 관계 맺고 있는 것일까요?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긍휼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형식적으로 제사장, 레위인, 우리가 세상적으로 갖는 직위나 직분이나 부나 명예가 아니라 우리 마음에 우리가 받은 은혜에 따라 누군가를 향하여 긍휼한 마음으로 그를 살펴보면 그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가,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가를 묻고 계세요. 성경은 언제나 우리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라 말씀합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에 보면 그때 당시에 고아와 과부와 객을 위해서 포도원의 포도를 다 수확하지 말고 밭에 떨어뜨려 남기라고 했어요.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라. 다 거두지 말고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해주라. 이것이 성경의 정신이죠. 자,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될 터인데, 그런데 때때로 우리 마음을 살펴보면 우리는 그렇지 못해요. 그 긍휼한 마음이 때론 우리에게 없어요. 왜 그럴까요? 전에 이런 실화를 들었습니다. 어떤 아이가 길에서 갑자기 지나가는 차에 치여서, 그 뺑소니 차에 치여서 갑자기 사경을 헤매게 되었어요. 그 순간 지나가던 어떤 행인을 보고 그 아이를 들쳐 업었어요. 그리고 병원에 가서, 응급실에 가서 빨리 조치를 해달라고 합니다. 이 아이 아직 신원도 잘 모르니 우선은 살려달라고. 근데 병원이 바빴는지 지금 그 아이를 지금 돌볼 여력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업고 다른 병원으로 갑니다. 그 병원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제가 서울에 신촌에 사역할 때 세브란스 병원 응급실 상황을 제가 기억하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병원으로 가는 도중에 그 아이가 사망하고 말았어요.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렇게 사망한 아이의 그 아버지가 그 아이가 응급 상황에 왔을 때 그 아이를 거부했던 그 병원의 병원장이었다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때론 주변에 있는 많은 이웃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이것은 나와 관계없다 생각해요. 나와 무관하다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정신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와 관계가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와 관계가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실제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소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냉수 한 그릇 주고 물건을 하나 주고 우리가 동전을 줄 수 있고 구제를 할 수 있으면 우리가 그 사람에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주님은 그렇지 않대요. 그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냉수 한 그릇 그 어려운 사람에게 주는 것이 주님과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관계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해야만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것이 제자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려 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나는 나, 당신은 당신. 오늘 이 사마리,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일을 통해서 주님은 은혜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이웃사랑의 방법을 말씀합니다. 나와 관계없는 사람들을 관계로 엮어가는 거다라는 거예요. 왜? 자, 왜 그럴까요? 왜 주님은 그렇게 요청하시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깊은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는 정말 무심해야 될 우리를 주님은 관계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걷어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도 작은 예수가 되어 세상에서 핍절할 그 주님의 사랑의 손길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하지 않, 않겠습니까?
얼마 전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짧은 영상과 사진을 보았습니다. 우리 수원인데 가까운 안산에 있었던 일인데, 안산에 비가 막 쏟아지는데 그때 폐지를 줍는 한 할아버지가 이 리어카를 끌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리어카를 끌고 가는데 비가 막 와서 우산을 쓸 수가 없잖아요. 비를 흠뻑 맞고 길을 가고 있는데 그때 저 할아버지를 봤던 한 여성이 지나가다가 넓지도 않은 그 우산 대부분을 할아버지를 씌워주고 자신의 몸과 어깨가 다 젖게 되는, 그렇게 일 킬로미터를 동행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착하여서 그 할아버지에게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고 근처에서 돈을 인출해서 삼만 원을 그 할아버지의 손에 쥐어줬다고. 할아버지 필요할 때 쓰세요. 이것은 그 할아버지의 증언입니다. 나중에 기자가 이 여인을 만나서 뭔가 물으려고 했는데 아니라고, 이것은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고 하나님이 내 마음에 그 마음을 주셔서 내가 기쁨을 한 것이라. 이것은 뉴스할 일이 아니라고. 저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요 이 사진을 보면서 일 킬로미터의 동행, 비가 쏟아진 저 빗길 속에서 우산을 씌워줬던 그 여인의 마음, 그 우산을 씌움받아서 함께 삶에 지치고 힘든 모든 수고스러운 짐을 내려놓고 그 여인과 그 같은 우산 안에서 일 킬로미터를 걸어왔던 그 노인의 행복, 기쁨, 그 삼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이겠습니까? 자신을 긍휼히 여기고, 할아버지는 혼자가 아닙니다, 나 같은 사람이 곁에 있습니다를 알려주며 긍휼히 여기고 그 할아버지의 마음을 어루만졌던 그 여인. 자, 그 여인은 이 시대의 선한 사마리아인이 아닐까요? 자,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것을 부탁하고 계신 것 아닐까요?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